안녕하세요. 우리 강산 야생화입니다. 야생화 꽃님들, 우리 강산 판매방 영상을 담아 드리려고 합니다. 꽃님들, 오늘까지만 택배 있고 다음 주 월요일 택배 있습니다. 내일은 전체적으로 택배사들이 쉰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까지 어, 두 시까지 주문해 주시면 저희가 오늘 발송해 드리고요. 두 시 이후로 주문하신 분들은 어, 월요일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꽃님들. 그리고 모든 꽃들은 입금 순서에 따라 마감해 드리고요. 특히 열대식물 한 개, 두 개 있는 반려식물 아가야들 똑같은 얼굴은 없습니다. <laughs> 열대식물은 대부분. 그래서 꽃님들 먼저 입금하신 분에게 어, 체결 방법으로 우리 강산 하고 있습니다. 꽃님들이 너무나 기다리시던 바닐라 프레이즈 수국이 이렇게 이렇게 너무나 예쁜 꽃을 피워주는 바닐라 프레이즈 수국이 월동 삼십 도까지 됩니다. 그래서 입고되었습니다. 그리고 음, 수련도 오렌지 수련도 입고되었고요. 그리고 달리아도 네 가지가 입고되었고요. 오늘도 하루는 아이들 중간중간 많이 있고요. 오늘 두 시까지 주문해 주시면 저희가 오늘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박스 찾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하면 택배가 밀려 있어서 어, 정말 해드리고 싶은데 제가 가급적이면 해드리는 편인데요. 오늘은 택배가 밀려 있어서 두 시까지 또 택배가 있기 때문에 어려울 것 같습니다. 꽃님들. 그러면 지금부터 음, 우리 강산 베란다 정원에서 키울 수 있고요. 마당 정원에서 키울 수 있고요. 사무실에서도 볼 수 있는 반려식물 아가야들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꽃님들, 예, 너무나 예쁜 바닐라 수국입니다. 바닐라 수국 얘들 월동도 아주 잘 된답니다. 이렇게 해서 올해 아주 꼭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열 개 이상 대가 됩니다. 열 개 이상 이렇게 대가 돼서, 아, 저 무겁습니다. 굉장히 무겁고요. 붕 큽니다. 붕 크고 무겁고요. 꽃님들, 이 아이들은 꽃님들이 이렇게 보시고 올해 꽃이 이렇게 피었다 싶으면 조금 또 몇 개 정도는 그대로 음, 늦가을까지 서리 내릴 때까지 두시고요. 몇 개 정도는 또 실험 삼아 공부하신다 생각하시고 꽃이 좀 늦게까지 아니고요. 팔월 말까지 정도 되기 이전에 팔월 십오일 그러니까 이전에 어, 잘라주시면 얘네들 꽃 올해 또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한쪽은 잘라주시고 한쪽은 안 잘라주셔서 이렇게 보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바닐라 프레이지 수국 삼만 구천 원이랍니다. 입금 순서에 따라 마감해 드리겠습니다. 어, 오, 제가 날짜를 먼저 말씀 안 드렸네요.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오일 목요일 오전 방송입니다. 오늘은 두 시까지 입금해 주신 분에 한해서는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두 시 이후로는 월요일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목요일은 택배가 없습니다. 공일공 육이팔사 팔오오팔 번으로 꼭 주문받습니다. 택배비는 사천 원이랍니다. 입금 순서에 따라 마감해 드리겠습니다. 음, 연입니다. 연. 이렇게 피어나는 연. 물 종류는 제가 늘 말씀드렸습니다. 영양제 듬뿍듬뿍 주셔야만이 꽃들이 정말로 많이 핍니다. 우리 일반적인 하초하고 다르답니다. 연 이만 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물 다이아몬드, 물 다이아몬드도 정말 영양제 많이 주셔서 이렇게 잎이 아주 작으면서 약간 더 사랑스럽다고 표현해야 될까? 그래서 굉장히 잎이 좀 더 크게 크게 키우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만 원이랍니다. 그리고 물, 물 블랙 벨벳이랍니다. 물 블랙 벨벳도 어, 꽃님들 얘들 영양제 많이 주셔서 밑에서 가족들 정말 얘 잘 올라옵니다. 물 블랙 벨벳 이만 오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물 수선화입니다. 물 수선화도 역시 똑같은 방법으로 키우시면 좋습니다. 영양제 듬뿍듬뿍 주셔야 됩니다. 물 수선화 이렇게 꽃이 핍니다. 물 수선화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 끝에서 이렇게 핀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꽃님들 얘들 겨울에 물 많이 물 가득 채워주시고요. 그러지 않으시면 흙을 좀 두툼하게 덮어주시고요. 그래, 어, 그래, 또 이렇게 작은 분에 키우신 분들은 실내로 그대로 두셔도 됩니다. 그리고 노란 꽃이 피는 물 양귀비입니다. 물 양귀비 만 육천 원이랍니다. 수련입니다. 수련 세 가지가 입고되었습니다. 빨간색 수련, 보카시 수련, 오렌지 수련 이렇게 있습니다. 각각 삼만 이천 원씩이랍니다. 이 수련들 지금 얘들 이렇게 아직 꽃은 없습니다. 그런데 노, 오렌지색 꽃이 이 아이는 피고요. 얘는 빨간색 꽃이 피고요. 얘는 보카시 혼합꽃이 핀답니다. 수련 가격 삼만 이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월동은 매우 잘 뗍니다. 월동은 아주 잘 떼는 수련입니다. 그리고 진적색 대륜, 진적색 대륜 향기 정말 좋습니다. 얘들 진적색 대륜 장미 오늘 할인 들어갔습니다. 오늘 할인한 아이들 많습니다. 오늘 택배 두 시까지만 주문하시면 보내드리겠습니다. 진적색 이만 원이랍니다. 진적색 이만 오천 원인데 이만 원이랍니다. 그리고 달리아는 네 가지의 꽃이 있습니다. 얘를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들을 제가 물방울, 물방울이라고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서 얘가 빨강이 제가 두 가지라고 되어 있어서요. 얘도 이렇게 이렇게 얘가 아직 덜 폈는데 크게 크게 펴면 아 예쁜 물방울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꽃 정말 다글다글 많이 달려 있습니다. 꽃님들 얘들은 월동 안 됩니다. 얘 꽃 똑같이 이렇게 큽니다. 월동 안 되는데요. 따뜻한 지역에서만 월동이 됩니다. 그래서 얘들을 각각 하나씩 입고 되었습니다. 달리아 물방울 자주 빨, 꼭 물방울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물방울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만 육천 원이랍니다. 달리아. 그리고 연꽃 달리아, 얘네들은 꼭 연꽃 달리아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노란색 연꽃 달리아, 빨간색 연꽃 달리아, 빨강 연꽃 달리아는 이만 육천 원, 노란 연꽃 달리아는 이만 원이랍니다. 가격 다릅니다. 얘들도 입금 순서에 따라 마감해 드리겠습니다. 노란색은 이만 원, 빨간색은 이만 육천 원이랍니다. 페랭입니다. 꽃님들 페랭이 팔천 원이랍니다. 월동됩니다. 이 시간에는 어, 베란다 정원에서 월동되는 아이들, 어, 마당 정원에서 월동되는 아이들, 그리고 사무실에서 키울 수 있는 아이들 모두 다 함께 보실 수 있는 시간입니다. 페랭이 팔천 원이랍니다. 꽃님들. 어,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하면 페랭이 팔천 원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빨간색 연꽃 달리아 이만 육천 원, 노란색 연꽃 달리아 이만 원, 그리고 물방울 빨간색 자주색 이만 육천 원, 그리고 음, 오늘 주황색 연 수련, 빨간색 수련, 보카시 수련 이 삼만 삼천 원, 그리고 연꽃은 이만 구천 원, 물 다이아몬드 이만 원, 블랙벨벳 이만 오천 원, 그리고 바닐라 프레이지 수국 삼만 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오늘 음, 골드스카이 할인 들어갔습니다. 세 개 있습니다. 골드스카이 이만 팔천 원인데 만 구천 원이랍니다. 골드스카이입니다. 골드스카이 이렇게 꽃이 피고요. 향기 있습니다. 골드스카이입니다. 골드스카이 세 개 있습니다. 골드스카이 또 얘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얘는 또 이렇게 세대가 되어 있네요. 이렇게 해서 골드스카이 이만 팔천 원이었는데 만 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밀타시디움 만 오천 원인데 만 이천 원이랍니다. 밀타시디움 꽃은 이렇게 피는데요. 밀타시디움 꽃 이렇게 핀답니다. 밀타시디움. 그리고 또 벌브도 이렇게 색이 노랗게 바뀝니다. 벌브도 밀타시디움 만 이천 원입니다. 어, 그리고 솔채입니다. 솔채는 꽃님들 월동됩니다. 솔채 사천 원입니다. 솔채의 늦가을까지 꽃을 보여주는 솔채입니다. 그리고 흑심페랭이, 흑심페랭이 이렇게 겹, 겹 흑심페랭이 이렇게 꽃이 핍니다. 이렇게 작게 꽃이 핍니다. 흑심페랭이 네 개 있습니다. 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일일초, 일일초 이렇게 계속 꽃이 핀다고 해서 일일초라고 합니다. 일일초는 매일 핀다고 해서 일일초라고 이렇게 합니다. 일일초 세트 만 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오렌지 화이트 철쭉입니다. 이렇게 화이트에서 이렇게 오렌지로 바뀌어갑니다. 오렌지 화이트 철쭉 삼만 삼천 원이랍니다. 오렌지 화이트 철쭉, 얘가 시간이 지나면 또 오렌지로 싹 바뀝니다. 오렌지 화이트 철쭉 이렇게 분 생겼습니다. 삼만 삼천 원이랍니다. 음, 그리고 은엽 아지랭이랍니다. 은엽 아지랭이 사천 원입니다. 은엽 아지랭이 이렇게 피는 오늘 두 시까지 주문하시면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사천 원이랍니다. 박하무늬, 박하무늬 사천 원이랍니다. 무늬박하, 무늬박하 올동됩니다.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무늬가우라, 무늬가우라입니다. 무늬가우라 사천 원이랍니다. 얘를 바늘꽃, 바늘꽃 무늬가우라입니다. 끝에서 꽃이 피는 무늬가우라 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어, 애목대로 이렇게 잡아져 있는 무늬 고무나무입니다. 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무늬 고무나무 일반적인 고무나무가 아니고 얘는 무늬 고무나무입니다. 무늬 고무나무. 무늬 고무나무 삼만 원이랍니다. 어, 그리고 밀키웨이 대나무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얘는 밀키웨이입니다. 밀키웨이, 밀키웨이 삼만 삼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아주 무늬 잘 들어 있습니다. 최상으로 들어있는, 이렇게 들어있는 옐로우 싱고디움입니다. 옐로우 싱고디움 이제 밑에서 또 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옐로우 싱고디움 이렇습니다. 어떤 색감이 나올까 늘 기대가 되는 옐로우 싱고디움 이만 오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산소토마입니다. 이렇게 나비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요. 또 얘도 이렇게 나비처럼 되어 있는데요. 얘 또 밑에서 새 아가야들 올라옵니다. 이렇게 나비처럼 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 산소토마 이만 원이랍니다. 그리고 클라리네 비움입니다. 클라리네 비움 이렇게 생겼고요. 꽃님들 이렇게 생겼고 이 분 이 정도 크기까지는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클라리네 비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클라리네 비움 사만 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오, 얘는 그 카라멜 볼은 이 정도 좀 더 크면 한 삼백만 원 막 이렇습니다. 카라멜 마블은, 카라멜 마블은 꽃님들 지금 얘 링 오브 파이어입니다. 링 오브 파이어 십일만 원 했는데요. 오늘 칠만 원이랍니다. 링 오브 파이어, 얘 카라멜 마블 같은 경우는 꽃님들 얘를 이제 설명해 드리면 지금 여기서 신엽은 또 나오고 있고요. 꽃님들 얘 보시면 얘가 다섯 가지의 색감이 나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돼 있고 red, orange, yellow, cream, green 이렇게 나온답니다.
이렇게 해서 잎을 봐보시면 이렇게 다 이렇게 다다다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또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꽃님들을, 이 아이들을 이제 댁에서 키우실 때는 지지대 잡아서 이렇게 키우시면 됩니다. 자, 전체적으로 이렇게 키우시면 이제 지지대 잡으셔서 이렇게 예, 카라멜 마블이 이 정도 정도 크면 한 약 이백오십 이상 합니다. 그런데 링 오브 파이어 칠만 원이랍니다. 오늘 링 오브 파이어 한 개 있습니다. 칠만 원이랍니다. 어, 그리고 토톰, 예, 토톰 하얀 깨끗한 분에 심어놓으면 아주 아주 멋있습니다. 토푼, 토풀입니다. 그리고 지금 얘들 신엽들 나오는데 아주 크게 나온답니다. 신엽들은 이렇게 나오고요. 신엽들 이렇게 지금 이제 나오는데 더 신엽은 더 크게 나오고요. 지금 현재 잎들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토톰 오만 원 했는데요. 오늘 삼만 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스노우 화이트박 칠천 원이랍니다. 메어리 오늘 할인했습니다. 메어리 육천 원이랍니다. 티트리, 티트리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여우꼬리풀, 여우꼬리풀 이렇게 여우꼬리처럼 이렇게 생긴다고 해서 여우꼬리풀이라 합니다. 사천 원이랍니다. 여우꼬리풀. 그리고 핑크 수국입니다. 핑크 수국 팔천 원이랍니다. 핑크 수국 꽃님들 제가 이렇게 돼 있어서 핑크 수국 팔천 원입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핑크 수국, 아, 테두리 아주 예뻐요. 핑크 수국. 핑크 수국 이렇게 보시면 팔천 원이랍니다. 어, 그리고 사스타 데이지입니다. 사스타 화이트 데이지 사천 원입니다. 사스타 화이트 데이지 월등됩니다. 그리고 오늘 화이트 노벨리아 삼천 원 할인했습니다. 화이트 노벨리아 월동은 안됩니다. 그런데 마당정원에서 늦가을까지 꽃을 볼 수 있어서 좋습니다. 삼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애기 지손이는 꽃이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 구천 원이랍니다. 애기 지손이 많이 컸어요. 저희 집에 와서.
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향달맞이, 향달맞이입니다. 핑크 향달맞이 사천 원입니다. 이쪽은 밝아서 좋네요. 사천 원입니다. 어, 그리고 범부채, 범부채입니다. 범부채 이렇게 생겼는데요. 오천 원이랍니다. 범부채, 범부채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천 원입니다. 오늘 또 할인하는 아이 해피블루 월동됩니다. 삼천 원이랍니다. 오늘 해피블루 이렇게 꽃을 보여주는 해피블루입니다. 해피블루 삼천 원입니다. 어, 그리고 삼색 병꽃이랍니다. 삼색 병꽃 일 번 삼색 병꽃 구천 원이랍니다. 일 번 삼색 병꽃 내년에 꼭 보신다 생각하신 분들이 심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 번 삼색 병꽃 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얘들은 푸테니스, 푸테니스입니다. 푸테니스 아주 좋습니다. 분 푸테니스입니다. 푸테니스 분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된 아이들도 있습니다. 얘들 푸테니스 팔천 원이랍니다. 푸테니스. 그리고 초코향이 정말 좋은 발렌타인 이만 육천 원이랍니다. 초코향 분도 어, 봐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꽃 하나 잎 하나 꽃 하나 잎 하나 할 정도로 꽃이 정말 많은 아이들입니다. 어이구구구. 근데 얘들 월동은 안됩니다. 베란다에서 키우셔야 됩니다. 꽃 하나 잎 하나 할 정도로 많은 발렌타인 초코향 이만 육천 원이랍니다. 어, 그리고 임파첸스입니다. 임파첸스 오늘 할인했습니다. 삼천 원이랍니다. 임파첸스입니다. 삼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강력티나, 강력티나 벌레잡이 만 원이랍니다. 그리고 누운, 누운, <laughs> 누운 숫잔대 거리입니다. 누운 숫잔대 거리 이만 이천 원이랍니다. 누운 숫잔대 거리 이렇게 꽃이 피는, 이제 꽃이 막 피기 시작합니다. 이만 원입니다. 아니, 누운 숫잔대 거리 이만 이천 원입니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누운 숫잔대 거리 이만 이천 원입니다. 플램바고입니다. 플램바고 오늘 이 아이들 플램바고 오천 원 할인했습니다. 오천 원입니다. 플램바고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장미허브, 장미허브 얘들 어, 여러 개를 심어 놓은 게 아니고요. 짱짱합니다. 하나를 심어서 이렇게 많이 커졌습니다. 장미허브 그래서 아주 짱짱합니다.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황금염자, 황금염자입니다. 황금염자 만 원이랍니다. 그리고 오, 핑크 신품입니다. 신, 핑크 만다빌라 이만 삼천 원이랍니다. 핑크 만다빌라입니다. 이만 삼천 원이랍니다. 대모루입니다. 대모루 이렇게 생겼는데 아주 짱짱합니다. 대모루 사천 원이랍니다. 대모루. 아, 이 뿌리도 밖으로 돌출됐는데 아주 짱짱하게 키우셨어요. 아, 진짜 진짜 짱짱하게 키우셨어요. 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오늘 이 할인했습니다. 메리골드 월동됩니다. 삼천 원이랍니다. 메리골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메리골드 분도 짱짱합니다. 삼천 원이랍니다. 스토케시아입니다. 스토케시아. 어, 제가 적극 추천합니다 라고 말씀드렸던 스토케시아 하이트 스토케시아. 어제 스토케시아 하이트 꽃 폈는데 아, 예뻤죠. 이 지금 이 사진보다 더 예쁜 것 같았어요. 어제 아이스 스토케시아, 또 핑크 스토케시아, 핑크 스토케시아 이렇게 각각 월동제입니다. 만 이천 원입니다. 스토케시아. 그리고 솔잎도라지가 기존에는 하나 심어져 있는데 얘네들은 이렇게 세 개씩이나 심어져 있어요. 그래서 솔잎도라지 올해 얘들 꽃 많이 필 것 같습니다. 솔잎도라지 이렇게 두 개, 세 개씩 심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솔잎도라지 오천 원입니다. 솔잎도라지. 어, 그리고 한련화, 요리할 때 사용하는 한련화입니다. 요리할 때, 요리할 때 사용하는 맛과 멋을 내는 눈도 줄고 입도 줄고 한련화 사천 원이랍니다. 한련화도 짱짱한 것 같아요. 정말 짱짱한 것 같아요. 한련화 그 전에 보면 이렇게 우물우물 했는데 짱짱한 것 같아요. 디기탈리스, 디기탈리스 월동됩니다. 디기탈리스의 매력, 옆에서 또 꽃이 올라오고 꽃이 올라오고 계속 그렇습니다. 디기탈리스 만 원이랍니다. 그리고 클레오파트라 하나 있습니다. 클레오파트라 칸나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클레오파트라 칸나, 얘는 위로 올라갈수록 더 많이 올라오네요. 클레오파트라 칸나 이만 오천 원이라면 하나 있습니다. 지금 판드라 수국 삼십 도까지 갑니다. 이렇게 목수국처럼 폈다가 이렇게 변하는 판드라 수국 이만 팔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얼큰 사계국 사천 원입니다. 얼큰 사계국, 얼큰 사계국 사천 원입니다. 어, 그리고 불꽃 제라늄 오늘 할인했습니다. 꽃님들 불꽃 제라늄 구천 원이었는데요. 칠천 원이랍니다. 불꽃 제라늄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불꽃 제라늄 오늘 칠천 원이랍니다. 어, 그리고 라벤더입니다. 라벤더는 일 년에 꽃 두 번 정도 보여주고 얘는 습한 거 아주 아주 싫어합니다. 사천 원이랍니다. 어, 습한 거 싫어하는 아이들은, 그러니까 제라늄도 습한 거 싫어합니다. 얘 습한 거 싫어합니다. 어, 장미허브도 습한 거 싫어합니다. 그리고 노벨리아도 습한 거 그렇게 안 좋아합니다. 그런데 꽃님들 얘 노벨리아 사, 어, 파랑 노벨리아 사천 원이랍니다. 그런데 아주 짱짱해요. 노벨리아가 사천 원이랍니다. 노벨리아 봐보세요. 밑으로 이렇게 나올 정도로 아주 아주 짱, 마당 정원에 하나만 심으면 늘 가을까지도 꼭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서리 내릴 때는 안 된답니다. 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겹 고광나무, 겹 고광나무입니다. 꽃이 달려있는 애들도 있고요. 꽃이 안 달려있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댁에 가서 꽃님들 댁에 가서 꽃 핍니다. 겹 고광나무 이만 오천 원이랍니다. 하이트 맥문동, 하이트 맥문동 구천 원이랍니다. 하이트 맥문동이랍니다. 하이트 맥문동 지피식물로 좋습니다. 구천 원이랍니다. 스킨대 이만 육천 원이랍니다. 스킨대 이렇게 있는데요. 두 개 남았습니다. 스킨대 아주 좋습니다. 스킨대 무늬 스킨대입니다. 이만 육천 원이랍니다. 무늬 스킨대 이만 육천 원. 그리고 옥시, 옥시대입니다. 옥시대 이만 칠천 원이랍니다. 옥시대 이만 칠천 원입니다. 아, 얘도 두 개 있습니다. 옥시대입니다. 옥시대 이만 칠천 원이랍니다. 두 개 있습니다. 입금 순서에 따라 마감해 드리겠습니다. 옥시대 이만 칠천 원입니다. 야생화꽃님들 오월 이십오일 목요일 방송입니다. 택배비는 사천 원입니다. 꼭 가격과 택배비 함께 계산해서 입금 부탁드립니다. 꽃 주문은 문자로 받습니다. 문자로 주실 전화번호는 공일공 육이팔사 팔오오팔 번이랍니다. 오늘 꽃 주문 두 시까지 해주시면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그 이후로는 월요일 발송합니다. 금요일 택배 없습니다. 바닐라 수국 삼만 구천 원, 골드스카이 만 구천 원, 밀타시디움 만 이천 원, 물 다이아몬드 이만 원, 연꽃 이만 구천 원, 수련 월동 매우 잘 됩니다. 빨강 보카시 오렌지 있습니다. 삼만 이천 원, 물 양귀비 만 육천 원, 달리아 자, 물방울 자주 물방울 빨강 각각 이만 육천 원, 진적색 장미 이만 원, 페랭이 팔천 원, 연꽃 달리아 어, 빨강 이만 육천 원, 노랑은 이만 원입니다.
화이트 맥문동 구천 원, 겹고광나무 이만 오천 원, 파랑 로벨리아 사천 원, 잉글리시 라벤더 사천 원, 옥시 이만 칠천 원, 무늬스킨 이만 육천 원, 불꽃 제라늄 칠천 원, 얼큰 사계국 사천 원, 디기탈리스 만 원, 한련화 사천 원, 솔잎도라지 오천 원, 스토케시아 만 이천 원, 메리골드 삼천 원, 대머루 사천 원, 장미허브 삼천 원, 핑크대 아라만다 이만 삼천 원, 플램바고 오천 원, 티나 만 원, 임파첸스 삼천 원, 발렌타인 이만 육천 원, 푸테니스 팔천 원, 에피블로 삼천 원, 범부채 오천 원, 향달맞이 사천 원, 애기지손이 구천 원, 사스타데이지 사천 원, 핑크수국 팔천 원, 여우꼬리 사천 원, 토텀 삼만 구천 원, 링 오브 파이어 칠만 원, 클라리네비움 사만 구천 원, 엘로우 싱거디움 이만 오천 원, 산소토마 이만 원, 밀키웨이 삼만 삼천 원, 무늬고무나무 삼만 원, 무늬가오라 사천 원, 무늬박하 사천 원, 철쭉 삼만 삼천 원, 은엽아지랭이 사천 원, 흑심패랭이 사천 원, 일, 이 초 세트 만 사천 원, 솔채 사천 원. 야생화꽃님들 오늘도 예쁜 꽃 보시고 힐링이 되셨을까요? 늘 우리 강산 야생화는 예쁜 꽃 영상 담아드리면서 야생화 꽃님들과 늘 판매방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